안녕하세요. 방송 대본 창작 이해와 실습을 수강하는 문예창작학과 3학년 김태일입니다. 브이로그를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고 이런 식으로 저를 소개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굉장히 낯서네요. 아마 같은 수업 수강하시는 학우님들도 저랑 비슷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들 집에서 취미활동하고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TV로 프로야구를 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라이온즈파크 직관을 가는 거예요. 며칠 전부터 조금만 더 버티자는 말도 하기 힘들 정도로 안 좋은 소식이 또 들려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 상황이 영원히 가진 않겠죠? 언젠가 괜찮아지겠죠? 그러니까 다음 학기, 다다음 학기쯤에는 지금 동영상으로 저를 보고 계실 학우님들이 실제로 저를 보실 거예요. 그러면은 인사는 하진 않더라도 속으로는 반가울 거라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는 밖에 다닐 때 안경을 쓰고 다니지 않아요. 좋은 하루 보내시라는 말 드리면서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